자, 금일 영상 매우 중요합니다. 어제 밤부터 잠도 못 자고 계속 차트만 봤는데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다람쥐 여러분들. 우선 어제 영상에서부터 말씀드렸던 62K가 생각보다 너무 빨리 왔어요. 62K를 기준치로 찍었던 이유는 이 구간에서 떨어진 파동의 되돌림 구간이었죠. 정확하게 62K 부근을 살짝 overshooting 나왔지만 종가 마감을 이 아래에서 했기 때문에 저는 62에서 숏포지션 현재 진행 중이고 1K 정도 수익 구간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지금 모든 투자자분들이 여기서 올라온 파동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이게 가장 어려우실 텐데 제가 정답지가 한번 돼보겠습니다. 자, 1시간 봉이고요. 모든 유튜버들 그리고 저 또한 마찬가지로 이 구간을 엔딩으로 봤었어요. 처음엔 엔딩으로 봤었는데 여기 고점을 넘어서 올라갔기 때문에 엔딩이 아니라 leading diagonal로 저는 해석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구간을 결론적으로 1, 2가 되돌림 진행 이후 3이 출현 중이다라고 보여져요. 보시면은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1, 2, 3, 4, 5가 진행되고 ABC flat 되돌림 구간까지도 382 구간 정확하게 되돌리고 분출이 나왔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여기를 5, 3, 5 ABC로 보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을 볼 것이냐, 아니면 이런 식으로 모든 조정 파동을 종결시켰고 여기서부터 쭉쭉 치고 올라가는 임펄스가 출현하느냐, 이게 여러분들 이번 달 그리고 다음 달까지, 아니 올해까지 코인 시장이 어떻게 움직임이 나오는지 판단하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다만 여기 구간을 3파동으로 카운팅을 매기신 분들은 이거를 체크하셔야 되는 게, 자, 거래량 보시면 리딩 때보다도 더 안 나왔습니다. 보통 3파동이 출현한다라고 했을 때는 거래량을 동반해서 올려야 되는데 거래량이 미달됐다라는 점, 내려오고 있다라는 점이 조금 마음에 걸리고요. 반대로 아, 나는 여기서 더 빠질 거다, 이거는 임펄스가 아니라 결국에는 535ABC로 올라온 것이다 라고 보시는 분들은 지금 구간에서부터 하락을 준비하고 계시겠죠. 저 또한 62K에서 잡은 숏포지션 같은 경우는 반익절 진행하였고 나머지는 본절 로스에 걸어둔 상황입니다. 반익절을 굉장히 빨리 했는데 저도 모르겠어요. 여기서 1, 2, 3, 4, 5가 뜰지 임펄스가 뜰지 아니면 ABC flat으로 마무리를 짓고 나서 내려올지, 이게 정말 어려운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차 반익절하고 본절 로스를 걸어둔 상황입니다.
즉 535 ABC를 기대하시는 분들, ABC flat으로 올라오고 다시 한번 쭉 빠지는 모습을 기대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이 722 구간을 넘어가면 안 되겠죠. 왜? 이미 5 그리고 3까지 나왔고 여기까지 다시 이 구간을 1, 2, 3, 4, 5로 올라온다면 고점 갱신은 한 번 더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최소한의 64.2K 64,250불 여기를 넘어간다면 아, 이거는 임펄스로 올라오나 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조금 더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을 넘어가는 순간 아, 이거는 끝났구나 조정이, 이렇게 인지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넘어가지 못하고 다시 쭉 빠진다면 아, 이거는 전저점을 위협하는 하락이 진행되겠구나 라고 인지하시면 됩니다. 이 구간을 70K에서부터 내려온 하락을 저는 마지막 이중조합의 C파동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535 ABC 지그재그로 떨어졌다. C면은 1, 2, 3, 4, 5로 떨어져야 되는데 A로 떨어졌다라는 거는 엔딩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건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굉장히 많은 되돌림을 줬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이 마무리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방향성 투표를 해본 결과 이제는 찐반이다, 롱꼬식이다, 다시 빠진다, 6대4 정도로 비율이 맞춰졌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생각보다 잘하거든요. 이더리움 ETF 승인까지도 맞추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는 중립기어를 받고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이 파동이 어디서 끝나는지 알아야 제가 확실한 정답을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결론입니다. 여기 구간이 큰 임펄스로 진행이 된다라면 48K는 올해 안에 다시는 볼 수 없는 저점이 되고요. 두 번째 결론입니다. 하락한 거에 대한 되돌림이고 다시 빠지면서 이번 달은 계속 조정일 것이다. 이게 두 번째 결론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시나리오를 댓글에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주나 다음 주 안에 결론이 날 것 같은데 결론이 나는 즉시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방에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요구되는 건 없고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입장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좋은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